철도공사 임시이사회 강행했다는 철도 노동자 투쟁선언문을 동지들에게 전달합니다. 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파업을 철도노조 감행하기 어렵다 하는 우리 정부와 철도공사의 기대 한방에 날려버렸습니다. 동지들! 시작이 말입니다. 이미 철도노동자는 승리의 절반을 움켜쥐었습니다. 암흑 같은 언론 환경 속에서도 철도노동자는 철도 민영화 반대에 대한 압도적인 국민적 지지와 성원 속에서 총파업 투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철도공사 거짓과 말바꾸기로 아무리 민영화가 아니라고 강변해도 이제 국민들은 속지 않고 있습니다. 철도노동자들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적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국민과 함께하는 철도노동자들의 새로운 투쟁 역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동지들! 네! 오늘 철도공사 이사회 사기와 기만에 찬 철도분할 민영화의 신호탄이며 우리는 이것조차 용납할 수 없기에 철도노동자는 이사회를 저지하는 총파업 투쟁에서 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철도노동자에게 이사회 개최를 저지하는 총파업 투쟁은 결코 끝일 수 없습니다. 철도 분할 민영화로 갈 것인가, 공공철도 유지 강화로 갈 것인가라는 힘찬 투쟁의 갈림길에서 우리는 힘찬 거리를 다시 하고 싸움의 포성을 울렸습니다. 이제 철도노동조합의 총파업투쟁은 더욱더 강력하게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졸속적인 밀실 날치기 이사회 결정 무효다. 이사들은 업무상 배임죄를 저지른 범죄자들이다. 결재해지할 것. 이사회 결정 처리하고 주식회사 논리 당장 중단하라. 철도를 쪼개기 위해 현안이 돼 있는 국토교통부 장관 면허기 계획을, 면허발급 계획을 즉각 처리하라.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철도 파업을 유도한 서승환 장관 퇴진하라.
이제 철도산업의 진정한 발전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국회가 나서야 합니다. 솔선수범해서 상임위 산하의 철도소위를 구성하기를 촉구합니다. 또한 철도 비전에 걸맞는 제대로 된 철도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한 사회적 논의기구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무능하고 비겁한 공사 경영진과 정치적 수세에 몰려있는 정부는 철도 노동자의 질기고 완강한 투쟁 앞에서 국민적 지지를 받고 있는 철도민영화 저지투쟁 앞에서 당황하고 있습니다. 당황한 정부와 철도공사, 이미 부당노동행위 수천 명에 달하는 직위해제는 지난 공군단 파업에서 부당노동행위였음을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이번에도 저들이 근거를 삼고 있는 직위해제 근거는 공군단의 근거와 똑같습니다. 따라서 저들은 백 퍼센트 부당노동행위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뚫고 우리의 총파투쟁의 대오를 더욱 강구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파업대오에 대한 징계남발 회의 협박은 바로 저들이 닥친 위기를 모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철도노동자들은 그런 비열한 협박 앞에 결코 굴할 수 없습니다. 예상된 협박은 준비된 투쟁 결의와 단결력으로 맞받아치고 일어납시다. 국민이 지켜보고 있고 국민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힘내라 철도노조, 힘내라 철도노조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 철도노동자들은 국민과 함께 더욱 큰 투쟁의 불길을 지필 것입니다. 오늘 수도권 노동자들은 십구 시 서울역 광장에서 구백이십 개 단체의 원탁회의가 주관하는 철도민영화 저지법금 및 촛불대회로 달려와 주십시오. 그리고 전국에 있는 수십 개 지역은 철도민영화 저지 국민철도 살리기 촛불 투쟁에 결합하십시오. 동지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십일 일 민주노총의 경고연대파업 결의대회 모든 파업대와 비번자들은 반드시 참석해 주십시오. 동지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제 우리는 오늘, 내일, 모레를 넘어서 저들이 우리의 요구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을 경우 우리의 중단 없는 총파투쟁과 함께 오는 십사 일 토요일 전국에 있는 철도노동자의 파업대와 모든 비판자들은 바로 이곳 서울역으로 모두 집결해서 철도를 지키고 국민철도를 살리기 위한 전국적 산적투쟁, 서울 집중투쟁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이제 국민 대다수가 원하는 철도민영화, 국민적 압도적 지지 속에서 국민과 하는 철도의 민영화 저지투쟁, 총파투쟁은 동지들과 함께 국민과 함께 기어이 승리할 것입니다. 동지들, 국민의 명령이다. 철도민영화 저지하자.
국민의 명령이다. 철도민영화 저지하자. 철도민영화 저지하자.
강철 같은 총파투쟁, 철도민영화 저지하자.
강철 같은 총파투쟁, 철도민영화 저지하자. 철도민영화 저지하자.
동지들 고맙습니다. 반드시 승리합시다. 투쟁!